일본 도쿄 시부야 호텔 추천 알아보고 계시죠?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객실이 쾌적하고 교통이 편리하며 서비스가 우수한 호텔 없나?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점이 8.0점 이상이고 가격은 30만원 미만의 호텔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3 시퀀스 미야시타 파크 시부야. 하네다 공항에서 차로 23분 거리. view가 좋으며 hot place에 위치한 룸 컨디션 좋은 4성급 호텔. 친절하고 최선을 다해 대응해주는 직원들. 시부야 역 도보 7분 거리 미야시타 파크 쇼핑몰과 연결되어 있음 요요기 공원 도보 15분 거리. 호텔 평점은 8.5점. 가격은 25만 6천원부터. 탑2 시부야 도큐 레이 호텔. 하네다 공항에서 차로 21분 거리. 시부야 중심지에 위치한 깨끗하고 잘 정돈되어 있는 3성급 호텔. 친절하고 도움이 되는 직원들. 마사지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 시부야 역 도보 1분 거리 대중교통과 쇼핑, 먹거리 지역에 쉽게 접근할 수 있음. 호텔 평점 8.4점. 가격은 16만 6천원부터. 탑1 시부야 엑셀 호텔 도큐. 하네다 공항에서 차로 21분 거리. city view가 멋지며 접근성, 위생, 친절함 모든 것이 훌륭한 4성급 호텔. 친절하고 서비스 좋은 직원들. 마사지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 시부야 역 바로 앞, 시부야 마크시티 바로 위에 위치 관광, 쇼핑, 식사하기에 좋은 위치. 호텔 평점은 8.6점. 가격은 27만 6천원부터. 호텔 최저가 링크는 아래 댓글에 정리해놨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행일등석이었습니다.